자, 우리 다우데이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이렇게 칠월 십이일 토요일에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제가 이 다우데이타라는 종목을 오늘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자, 이제 다우데이타라는 회사가 저는 이제 이전에 불꽃주식 채널에서 분명히 또 몇 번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회사이기도 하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다우데이타를 여러 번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냥 너무 저평가예요. 너무 저평가인 이런 회사이다 보니까 사실 저는 이 회사의 주가가 지금 굉장히 크게 올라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요 앞에는 매물대를 좀 강하다 보니까 이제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다우데이타라는 회사가 그냥 차라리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하락에 나와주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눌림목 이렇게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가 이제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하고 확실하게 준비를 해놓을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또 영상 촬영하게 되었고요. 자, 그래서 이 다우데이타라는 종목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다우데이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이 다우데이타라는 회사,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너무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지금 그냥 딱 봐도 이 회사는 여러분들 그럼 실적만 우리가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이 회사 실적 보세요. 미쳤지 않습니까? 그냥 여러분들 일 년에 이 지주사다라고 이제 우리가 뭐 생각을 해볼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일 년에 일조 이상 버는 회사 그렇게 많지 않아요, 시장에. 그쵸? 자, 근데 이렇게 일 년에 일조 이상 벌면서 사실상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아이티 서비스 관련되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회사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 앞으로 꾸준하게 성장성 자체도 굉장히 많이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아이티 관련되어 있는 이런 회사로서 지금 현재 일 년에 영업이익을 일조 이상 벌어들이는 이런 회사가 지금 시가총액 여러분들 칠천사백억 정도밖에 안 된다라는 건, 이거는 그냥 너무나도 미친 저평가 수준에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물론 지주사라는 게 보통 이제 그 지주사의 이런 모든 실적이 이 회사의 여러분들 개별적인 실적이 아니고 연결 실적들이 잡히면서 이제 지주사의 실적으로 잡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지주사 할인이라는 게 들어가긴 해요. 그래서 이제 지주사 할인으로 우리가 아무리 디스카운트를 깎아본다라고 해도요, 아무리 못해도 이 회사의 지금 시가총액은 저는 최소 삼조까지는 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다우데이타라는 회사가 또 최근에 피비알을 보시게 되면은 영 점 오 배 정도 수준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 최근에 이런 여러 가지 상법 개정이라든지 지금 이렇게 정부에서 확실하게 주주가치나 이런 것들을 제고를 하기 위해 여러 가지 이런 방면으로 굉장히 많은 정책을 계속해서 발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이제 이런 어 지주사들의 이런 피비알이 거의 한 일 배 정도 수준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시장의 전망들이 나오고 있죠.
그럼 지금 현재 피비알이 영 점 오 배 정도 수준에 있는 것 또한 지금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 대비해서 너무나도 회사가 많이 가치가 절하가 되어 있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피비알만 따져봐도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 upside가 두 배는 남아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그런 상황에서 지금 다우데이타라는 회사는 피비알로 봤을 때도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고, 게다가 여러분들 이제 얼마 전에 그 자사주 소각 의무화라는 이러한 지금 법안이 발의가 되면서 저는 이거 분명히 통과될 거라고 보는데, 그럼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당연히 이제 뭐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배당소득 분리과세 관련되어 있는 이런 법안이 또 발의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다우데이타 같은 경우는 사실상 딱 보시다면 딱 보시게 되면은 지금 대주주의 여러분들 지분 자체가 굉장히 많이 있는 이런 상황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대주주들의 입장에서 만약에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돼가지고 자 이제 배당을 오히려 더 많이 받는 게 이 지금 대주주들의 입장에서 훨씬 더 이제 이득이다라는 것들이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회사가 굳이 여러분들 배당 확대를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만 하더라도 일조가 넘는 이런 현금 자산을 가지고 있고 일 년에 벌어들이는 영업이익만 하더라도 일조 이상의 영업이익을 벌어들이고 있는 이런 회사가 당연히 배당 소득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대를 안 할 이유는 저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여러 가지 이런 모멘텀들이 지금 이 다우데이타라는 회사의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최근에 여러분들 다우데이타가 지금 여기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을 때 아무래도 매물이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는 있는 거지만, 저는 당연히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시킬 정도로 지금 나와주는 모멘텀들은 훨씬 더 강하다라고 보고 있어서요. 이 회사 당연히 우리가 확실하게 저점 잡고 매수를 해봐야 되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 종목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다우데이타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다우데이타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 요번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도 이 다우데이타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다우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다우데이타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우데이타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최근에 여러분들 시장의 움직임을 딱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여러분들 금요일에 삼천이백 포인트를 딱 터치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이제 시장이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이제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코로나 때 시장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이때 당시에 막 시장이 올라가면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다 같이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 시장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도 정작 이제 내 종목은 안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 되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때 당시에는 여러분들 유동성이 엄청나게 풍부했기 때문에 모든 종목이 다 같이 올라갔다라고 치지만, 지금은 이제 수급의 움직임이 되게 여러분들 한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올라가는 거라서 이 수급이 여러분들 쏠려 있는 그런 섹터만 올라가고 그러면서 시장이 같이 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하루 종일 시장 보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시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어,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칠월 십이일, 자, 이렇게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어떤 도움을 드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은 제가 금요일에 여러분에게 분명히 이제 칠월 십일일 요 삼육물산 관련해서 이제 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여덟 시 사십팔 분에 분명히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 삼육물산이라는 회사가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가 우리가 이런 거 살펴볼 줄 알아야 되는데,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장 초반에 이 점 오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자, 금요일에 굉장히 크게 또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매일마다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계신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요번에 보내드리는 요 링크 받아가셔서 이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고 싶어 하신다라는 이런 알림창이 딱 뜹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또 배건우님께서 또 아홉 시 이십삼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제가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는 거죠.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백건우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